아, 나 이번에 보안기술 등급 심사 봤거든? 한 문제 틀려서 떨어졌다. 한 문제. 아, 올해 승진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다.
아, 그래? 음, 나 이번에 붙었는데 뭐 틀렸길래?
어, 외부에서 원격 업무 보려면은 가장 안전한 원격 접속 방법이 그 브이피엔 아니야?
아이, 뭐야. 보안한다는 사람이 그런 시험 문제를 틀리는 거야? 지티엔에이가 나온 지가 언젠데.
지티엔에이?
포티넷 알지? 마침 이번에 지티엔에이 관련해서 웨비나 한다고 하던데 그거 한번 봐봐. 내가 링크 바로 보내줄게. 나중에 한턱 쏴야 된다.
안녕하세요. Fortinet Korea 신순호 차장입니다. 이번 웨비나에서는 최신 공격 사례로 본 지티엔에이의 필요성에 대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이 가속화되면서 그 어느 때보다 보안 리스크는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하여 촉진된 원격 근무는 사이버 범죄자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격 근무 환경은 매우 낮은 수준의 보안만을 유지하고 있으며 device의 antivirus 정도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원격 근무는 대체로 브이피엔 기술을 사용하고 있으며 이를 대상으로 하는 여러 공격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점으로는 새로운 원격 근무 환경, 취약점에 대한 대응 기술 부족과 보안 인식은 매우 부족한 상황을 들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사이버 보안 접근 방식을 흔히 경계 보안이라고 부릅니다. 방화벽을 놓고 네트워크를 드나드는 트래픽을 제어하면서 내 외부 네트워크를 구분했죠. 기업 내에 안전한 경계를 구축해놓고 내부 네트워크 안에 있는 모든 것은 안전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아이티 환경은 클라우드 기반의 어플리케이션, 원격 근무, 많은 지사 등의 새로운 엣지의 출현으로 매우 복잡해지고 있으며 확장된 공격 표면, 가시성이 매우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럴 때 내부는 항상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가정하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 공격자가 이미 경계 내부에 잠입해 있다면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조직의 사용자들이 외부에 나가 있을 경우 기업의 어플리케이션과 데이터에 접근하려 한다면 악의적인 행위로 보고 연결할 수 없도록 막아야 하는 것일까요? 결국 이러한 환경 변화를 틈타 재택근무자를 노리는 공격은 매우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사에서 보시듯 랜섬웨어 공격이나 이메일 등을 이용한 계정 탈취 공격으로 많은 피해를 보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원격 근무에서 사용되는 브이피엔의 취약점을 악용하거나 계정을 탈취하여 폐쇄망이라고 알려진 곳에서도 여러 해킹 사고가 발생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보안 사고는 랩서스 공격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보안이 잘 되어 있다고 하는 대기업 등에서도 발생되고 있습니다. 조직의 하이브리드 근무 인력이 요구하는 대로 사용자가 어디에 있더라도 보다 유연하면서도 안전한 연결을 지원하려면 오히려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전통적인 암묵적 신뢰 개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전통적인 경계 보안 방식이 주류를 이루고 있던 시기에도 가상 사설망 브이팬을 바탕으로 원격 근무가 지원됐었습니다. 브이팬은 외부에서 접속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내부에서 접속하는 것과 동일하게 암묵적인 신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Zero Trust Network Access, 지티엔에이는 직원이나 파트너가 접속해 협업하는 데 구현되어 있는 과도한 신뢰를 없애면서도 기존 브이팬 기술을 보안 강화합니다. 그럼 지티엔에이란 무엇일까요? 지티엔에이의 대전제 원칙은 절대 신뢰하지 말고 항상 검증하라입니다. 모든 사용자, 기기와 어플리케이션 세션은 완전히 검증될 때까지 신뢰할 수 없습니다. 사용자 확인과 device 확인은 액세스 권한을 부여하기 전에 먼저 각 사용자의 아이디, 요청 context와 각각의 device 상태를 확인합니다. 지속적인 상태 재평가를 통해 사용자와 device의 상태가 변경되면 액세스 권한도 바뀔 수 있게 적용해야 합니다. 적절한 정도의 액세스를 통한 보안을 통해 사용자에게는 작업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액세스만 제공됩니다. legacy 브이팬처럼 광범위한 네트워크 액세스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위치 독립성 보장도 중요합니다. 사용자가 접속한 위치나 어플리케이션 위치에 관계없이 지티엔에이는 똑같이 작동돼야 합니다. 업무 환경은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원격, 재택근무와 사무실 근무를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을 채택하는 조직이 많아졌습니다. 직원들은 이제 늘 사무실에서 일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device로든 직원들이 기업 어플리케이션과 데이터에 접근해 편리하고 안전하게 업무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업 어플리케이션과 데이터 역시 기업 데이터 센터 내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사스와 클라우드가 발전하면서 기업 네트워크든 클라우드에 있든 어디에 있든 안전하고 일괄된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중요 데이터 유출과 악성 코드 감염과 전파를 막을 수 있도록 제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티엔에이는 이러한 경계 없는 네트워크 환경, 여러 엣지 출현으로 많아진 공격 표면에 대한 감소, 랜섬웨어에 대한 방어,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를 가리지 않는 모든 지원, 더 이상 브이팬 연결을 위한 다른 설정이 필요 없이 단지 어플리케이션 실행만으로 수행되는 지티엔에이의 사용의 용이성에 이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Zero Trust 핵심 요소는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device에 대한 신뢰 확인은 device를 식별하고 인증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용자 식별입니다. 모든 사용자 기기와 어플리케이션 세션은 완전히 검증될 때까지 신뢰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상태 체크입니다. 사용자, device의 상태를 검증하고 체크하여 조건부로 접근 제어를 수행합니다. 이러한 상태 체크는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며 만약 device의 상태가 변한다면 곧바로 해당 조건에 맞는 접근 제어를 수행합니다. 네 번째는 어플리케이션 접근입니다. 기존 브이팬처럼 더 이상 네트워크 접근이 아닌 어플리케이션별 접근으로 사용자의 최소한의 접근 권한만 부여합니다. 마지막은 암호화된 통신으로 사용자의 어플리케이션 실행만으로 end-to-end 암호화된 통신을 수행합니다. 그럼 브이팬에서 지티엔에이로 변화돼야 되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이팬의 제한 사항입니다. 브이팬은 접속 시에만 일회성으로 아이디에 대해 확인하는 일회성 신뢰 확인을 수행하며 기본적으로 네트워크 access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access는 사용자 device에 네트워크 정보가 전달되기 때문에 port scan, 취약점 스캔 등의 공격을 통해 취약점을 확인하고 해당 공격을 통해 내부의 정보의 탈취나 악성 위협을 전파시킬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브이팬 정책은 매우 단순한 아이피 포트 기반의 허용 차단 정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초의 브이팬 접속 시에는 브이팬의 관리 서버로부터 브이팬 연결 정보를 수집하거나 개인이 수동으로 직접 브이팬 접속 정보를 입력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해당되는 정보로 사용자는 브이팬 접속을 시도하고 브이팬 게이트웨이에 연결되게 됩니다. 브이팬 게이트웨이는 각 사용자를 확인하고 각 사용자에 맞는 사용자 그룹 정책을 적용합니다. 이때 인증은 브이팬 접속을 위한 인증 일 회만 수행하게 되며 만약 사용자 계정을 탈취되거나 브이팬의 취약점을 노린다면 공격자는 매우 손쉽게 내부 네트워크에 대한 접근 권한을 획득하게 됩니다. 브이팬에 접속이 완료되어 내부 네트워크에 대한 routing 정보를 수신했다면 각 사용자에 맞는 네트워크 접속 허용이 이루어지게 되며 사내 네트워크 및 컴퓨팅 자원, 데이터 센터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 클라우드에 기반된 어플리케이션도 데이터 센터를 통해 이루어지게 된다면 사용자는 브이팬을 거쳐 데이터 센터를 통해 클라우드 어플리케이션에 접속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결국 사용자의 트래픽은 내부 네트워크를 거치면서 위협이 전파되는 경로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지티엔에이는 어떠한 차이점을 가지게 될까요? 먼저 지티엔에이는 일회성 신뢰 확인이 아닌 지속적인 신뢰 확인을 수행합니다. 액세스 권한을 부여하기 전에 먼저 각 사용자의 아이디, 요청 context와 각각의 device 상태를 확인합니다. 모든 사용자, 기기와 어플리케이션 세션은 완전히 검증될 때까지 신뢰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신뢰 확인은 세션마다 확인되며 또한 사용자와 device의 상태가 변경되면 액세스 권한도 바뀔 수 있게 적용됩니다. 접근 권한은 더 이상 네트워크 access가 아닌 사용자에게 작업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access만 제공됩니다. legacy 브이팬처럼 광범위한 네트워크 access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접근 제어 정책도 아이피 포트 기반의 단순한 정책이 아닌 사용자 단말기의 상황별 정책을 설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에이브이 맥신이 켜져 있을 경우 내부 웹서버에 대한 접근 허용, 에이브이 맥신이 꺼져 있고 device에 critical한 취약점이 있을 경우에는 차단하도록 사용자 단말기 상황에 따른 다른 정책을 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별도의 브이팬 설정 필요 없이 간단히 사용자 어플리케이션만 실행하게 되면 트래픽 보호를 위한 모든 세션에 대해 end-to-end 암호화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럼 포티넷의 지티엔에이는 어떻게 동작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자 단말기에 ZTNA 에이전트인 forticlient를 설치합니다. forticlient는 ZTNA 관리 서버인 forticlient 이엠에스에 연결되게 되고 이엠에스는 지티엔에이에 대한 정보, 상태 확인을 위한 단말기 등록, 단말기의 forticlient 인증을 위한 인증서를 제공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ZTNA 서버와 ZTNA Secure Gateway인 FortiGate와의 연동입니다. 이엠에스는 device 아이디 및 상태 확인을 위한 인증서 정보를 전달하게 되고 사용자의 상태를 ZTNA 태그로 만들어 이를 FortiGate에 전달하게 됩니다. 이러한 ZTNA 태그 정보는 이엠에스가 사용자 단말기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업데이트 해줌으로써 사용자 단말기 상태별 정책도 줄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사용자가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합니다. 자동으로 ZTNA Secure Gateway와 연동되고 이러한 통신은 모두 암호화되어 데이터를 보호합니다.
FortiGate는 사용자와 device 아이디를 확인하고 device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확인이 완료된다면 앱 접속 권한을 확인하고 어플리케이션의 접속을 허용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FortiGate는 어플리케이션과 연결되어 해당되는 서비스나 사용자가 어디에 있던 상관없이 동일한 조건의 보안을 제공하게 됩니다. 지티엔에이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한 번에 그치는 것이 아닌 지속적으로 단말의 상태를 확인하여 만약 알려지지 않은 악성 파일의 감염, 단말기에 취약점이 발생된다고 한다면 기존의 어플리케이션 접속이 이루어져 있다 하더라도 차단으로 곧바로 변경되게 됩니다. 그럼 지티엔에이 데모를 통해 어떻게 동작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내 보안 규정을 준수하는 사용자 단말기 데모입니다. 지금 사용자 단말기가 에이브이 백신이 동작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동작으로 변경하여 보안 규정을 준수하는 조건을 충족시키는 상황입니다. 이때 보안 규정을 충족하여 웹 서비스에 대한 접속이 가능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 여기서 에이브이 백신을 강제 종료하여 보안 규정을 준수하지 않거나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브이 백신을 강제로 종료하여 보안 규정을 위반하게 될 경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보안 규정을 준수하는지 위반되는지 확인하고 위반되었다면 웹 서비스에 대한 접속을 차단하게 됩니다. 다음 데모는 사용자가 인터넷에서 알려지지 않은 악성 파일을 다운받았을 경우 어떻게 동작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티엔에이는 사용자가 이미 인터넷 사이트나 공유 서버, 이메일로부터 검증하지 않는 파일 등을 다운받는 경우에도 해당 파일을 FortiSandbox가 분석하여 알려지지 않은 공격 의심 파일이나 랜섬웨어 등 에이티피 공격으로 분석될 경우 인증받은 사용자 단말기라 하더라도 이를 인지하여 실시간으로 서비스 접속 제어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일반 브이팬과 지티엔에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럼 포티넷 지티엔에이를 구현하기 위해 어떠한 제품이 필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티넷 지티엔에이는 FortiOS 칠 점 영과 forticlient 두 가지 제품으로 지티엔에이를 구현합니다. 이를 통해 이미 FortiGate를 운영하고 있다면 기운영 중인 솔루션을 활용하여 사내 및 원격 사용자 모두를 위한 어플리케이션 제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SASE 기반으로 하는 타 솔루션은 회사 전체에 적용 시에 높은 비용을 수반하게 됩니다. 하지만 포티넷의 지티엔에이는 FortiGate가 사용되는 곳이라면 해당 FortiGate를 사용하여 클라우드든 on-premise든 위치 상관없이 쉽게 지티엔에이를 구성할 수 있게 됩니다. 신규 도입되는 경우라도 FortiOS 칠 점 영과 forticlient 두 가지를 사용하여 FortiGate는 엔지에프더블유를 추가하여 통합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으로, forticlient는 Fabric Agent, 이피피, Secure Tunnel을 기능을 제공하는 통합 endpoint 솔루션으로 제공되며, 이는 에이투피 분석을 위한 FortiSandbox, 인증 강화를 위한 FortiAuthenticator 등 포티넷의 Security Fabric과 어, 플랫폼을 통합하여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지티엔에이를 구현 시에는 더 이상 사용자들은 연결할 브이피엔이나 resource가 있는 위치를 알 필요가 없습니다. 사무실에 있을 때와 동일한 방법으로 어플리케이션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조직은 지티엔에이 보안 정책을 쉽게 시행할 수 있습니다. 이에 필요한 포티넷 지티엔에이 proxy가 FortiOS 칠 점 영에 내장되어 있어 간단한 업그레이드만으로 해결됩니다. 급작스럽게 전체 인프라를 대상으로 한꺼번에 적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특정 사용자, 그룹별로 또는 어플리케이션을 대상으로 배포할 수 있습니다. 적용 후에는 포트나 workload, 어플리케이션의 액세스 권한이 부여됩니다. 인증하지 않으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직의 공격 표면이 감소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액세스 권한은 조건부로 역할, 날짜, 시간, 위치, device 상태 같은 사용자 context를 기반으로 부여됩니다. 아이디 context가 실시간으로 변경되는 동적 context를 인식이 지원됨에 따라 사용자의 권한도 변경됩니다. Micro segmentation이 적용돼 리소스에 대한 무단 액세스를 차단하며 그에 대한 가시성도 제공됩니다. 이에 따라 악의적인 공격자들이 수행하는 측면 이동을 방지하는 보호 환경을 작동됩니다. 포티넷 지티엔에이를 사용하면 재택, 원격 근무를 선택한 사용자들은 집이든 이동 중이든 기업 어플리케이션에 안전하게 액세스하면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엄격한 액세스 제어 정책을 유지하면서 공급업체, 파트너, 인수한 회사 등과 같은 확장된 인력의 기업 리소스에 대한 액세스 제어를 지원합니다.
그럼 지티엔에이를 적용할 때 어떤 것을 고려해야 할까요? 가장 처음으로는 기업 내부에서 사용 중인 어플리케이션과 사용자의 device를 식별해야 합니다. 사용 중인 어플리케이션을 문서화하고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 어떠한 단말들이 어플리케이션을 접근하는지 식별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용자 그룹과 어플리케이션을 매핑해야 합니다. 누가 어떤 어플리케이션에 접근하는지 식별해야 하며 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어떤 수준의 보호가 필요한지 식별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어플리케이션의 정책 적용입니다. 사용자 아이디와 device 아이디를 확인하여 어플리케이션별 정책을 생성합니다. Any, any 허용되는 정책은 수립하지 않으며 모든 정책에는 사용자 또는 사용자 그룹과 특정 어플리케이션을 적용하여 정책을 적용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규정 준수를 위한 상태 점검 규정 규칙을 설정합니다. 지속적으로 준수해야 하는 보안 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준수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확인합니다. 또한 치명적인 취약점이 있을 경우에는 접근을 차단하도록 구성합니다. 지티엔에이를 구성하더라도 한 번에 모든 인프라에 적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특정 사용자 그룹별로 또는 어플리케이션을 대상으로 구분하여 단계별로 적용한다면 보다 쉽게 지티엔에이를 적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포티넷의 지티엔에이는 정리하자면 네 가지 정도의 주요 차별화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FortiOS 및 forticlient의 기능으로 손쉽게 구현 가능하며 기존의 FortiGate를 활용하여 구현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세분화된 보안 액세스를 위해 Fabric 제품과도 함께 작동하며 이를 통해 더 높은 보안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로는 포티넷 지티엔에이는 웹 및 티씨피 기반의 어플리케이션 모두 지원하여 이를 통해 회사의 웹서버, 파일 서버 등 여러 어플리케이션에 지티엔에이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의 업무 환경은 회사 내부, 원격 근무지를 가리지 않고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이를 통해 지티엔에이를 구현 시에는 더 이상 사용자들은 연결할 브이피엔이나 리소스의 정보 및 위치를 알 필요가 없습니다. 사무실에 있을 때와 동일한 방법으로 어플리케이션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top 사이버 보안 vendor인 포티넷에서 국내 고객분들을 위해 마련한 솔루션 체험센터를 방문하시는 고객분들의 요구사항에 따라 맞춤화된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포티넷 씨비씨 고객 솔루션 체험센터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피피티 장표 우측 하단의 큐알코드 혹은 추후 발송될 감사 이메일에서 방문 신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지티엔에이의 필요성 및 포티넷 지티엔에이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 이점을 가진 포티넷 지티엔에이를 구성하여 안전한 원격 근무 환경을 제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